아, 상민이는 오늘
예. 그렇죠.
따내고 이을 때 빠져나오면서
점심시간에 드디어 이렇게 오늘 나는 이 소세지 햄
이게
정말 비능률적으로.
도시락에다 딱 한 개 소주로 순한 소주 하나 정도 해결했어.
걷어서니까 이렇게 되니까 끝나죠.
거기다 우유도 해결했고.
예.
그래서 이렇게 하면 이렇게 하면
네.
이제 엄마는 내가 뭘 원하는지 이제 잘 알 거야.
이렇게 몰고 때 치는 수가 아주 좋네요.
네, 젖히는 수가 소수입니다.
아, 하긴 엄마 말씀대로 아침부터
그냥 따내면 백이 이쪽을 그냥 이어버리니까 아래가
네.
밥도 안 먹고 기타만 치니까 배고팠던 것도 사실이야.
빠지니까 이렇게 끝나죠. 백도 이제 끊을 수가 없고 그리고 그러면 따내서 어떻게 하시겠어요?
네. 좀 이어야 되겠어요.
네.
이쪽을 먼저 다시 칠까요?
모는 건 물론 항상 선수인데요.
예. 이걸 이은 다음에 점이 너무 많아요.
이은 다음에 그 다음에 대책이 없어요. 이걸 잡으면 추근되지만 뒤에서 놓고 여기 끊어가지고 아래가
예. 네.
이쪽을 이으면 아래는 아래도 치고
배불러.
여기를 막는 수도 있겠네요, 그냥.
네, 바로 막으면 하죠.
예.
훌륭하죠. 그렇지만 바깥을 봉쇄할 수 없다는 게 예, 약점이
네. 이창호 구단이라면 이 정도는 벌써 예상을 했겠죠?
네, 맞겠죠.
네. 그래도 치는 수가 좋네요.
네, 흐름입니다. 네. 여기 꼭 잡으려고 하면 이렇게 먼저 밀고 나와서 끊으면 잡을 수 있는데, 네, 이렇게 되고 지금 석점은 가치가 적죠.
흑점을요? 예. 네.
백은 어느 쪽에서 끊는 쪽을 잡을 거고요.
그렇겠죠. 예.
그리고 뭐 다 중앙으로 연결이 되어 있는 거니까요.
네.
이렇게 되니까 좋아요. 백도 끊을 수가 없어요. 백이 이렇게 지금 둔 것은 선수를 뽑고 여길 가자는 거거든요.
네.
부분적으로 본다면은 뭐 이렇게 두고 따낼 때 이런 식으로 하는 것이 지금 훨씬 더 크고 좋은데, 예, 흑이 가령 이런 쪽으로 그나마 흑이라도요.
예. 어디로 갈까요? 예.
여기 지금 세력이 아니라 본마가 되니까요.
예.
이렇게 하나 하고 따내니까 여기를 걸리면서 아주 좋죠.
먼저 하나 더 쳐요. 네.
어떤 차이가 있느냐 하면 안 받으면 여기를 좀 해야 되니까 어떻게 해요?
막아야죠. <laughs> 그러니까.
막는 수밖에 없죠.
네.
그러면 이렇게 하나 하고
예.
단수까지 치니까 자, 이렇게 끝내기로도 크고요.
네.
나중에 흑이 이쪽 방향에도 공격이 들어왔을 때, 뭐 이쪽이나 이쪽이나 해가
해를 할 수도 있나요? 예.
엄마 아니면 저런 부탁 같은 것도 잘 들어주는 부모님은
요 교환을 하나 해놓으면은 흑이 이렇게 볼 때 백이 변수가
엄마 아니면 제주도에서는 이렇게 부탁 들어줄 사람은 많지 않잖아.
네.
안 받아도 뭐 중앙으로 다 빠져나온 대마긴 한데 역시 여기 당하면 크겠죠.
예. 그리고 나서 이쪽으로.
자, 이렇게 해서 이제 일단락이 됐는데 확실히 뭐 여기는 지금 한 10집 정도인데
어디 종류 맛을 볼까?
네.
이 빵 빼어낸 자세가 워낙 좋고요. 같은 빵 빼어냄이긴 하지만 흑쪽이 더 능률적이죠. 여긴 변화수가 잘라졌고 흑도 물론 이제 수를 좀 빼기고
예.
똑같네?
후각지세라고는 보여지는데요. 약간 좀 흑이 기분적으로 좋아 보이네요.
근데 오늘 엄마한테 내가
예.
빵 따낸 모습이요.
난 엄마한테 출근 전에 엄마한테 뭘
이창호 단이 먼저 뒀는데 이게
그거는
이거 세 가지 오늘
백이 좋은 결과가 아니라면
백이 한 수 더 놓은 것이죠.
다우니 그리고 고기 코코볼
예.
바둑은 영구 바둑입니다.
이 세 가지만 사다 주면 된다고 엄마한테 사주고 가시면 끝이라고 얘기했잖아.
예. 계속해서 보시죠.
이창호 바둑의 기풍이 이제 기다리는 바둑 아닙니까?
예.
장기전으로. 그러니까 과연 유불리가 몇 집 차이냐 이거 가려보나기가 참 어려운데요.
자, 예. 네.
저런 정서 친형의 모습은요. 기본으로는 빨리 따내는 수가 있고 그게 좋아 보이는데 실제 집을 세보면은 이게 또 그렇게 앞서는 것도 아니거든요.
그러니까 나는 우리 엄마 믿고 맛있게 먹고 쉬다가 엄마가 출근 전에 저 장바구니한테
예.
앞으로 서로 작전이 존재할 수도 있는 것 같아요.
전화하면 잠깐 들려서
예.
엄마가 장 봐준 거 다시 그게 자전거에 싣고 와서 이렇게 원위치 시키면 끝난다는 소리지.
이창호 1단이나 이세돌 3단의 흑화반을 보면 이게 간명하게 들어있어요.
그 삶아 먹는 것 좀 이제 나도 잘하니까 뭐.
아.
사실은 오늘은 저 좌상에서 신형이 나온 모습이고요.
그러니까 또 시간 잘 배고파지면 고기 삶아서 맛있게 먹으면 되겠다.
네.
끝.
일목자로 이창호 보고 일목자로 보고요.
예. 흑이 지금 날짜한 것과 아주 잘 호응이 되고 있는데요.
그렇습니다. 일목자로 가기 때문에 날짜한 거겠죠.
네.
나도 해볼까?
바둑의 공격이 이제 일단은 몇 수 안 뒀지만 이루어졌어요. 좌상귀에서 수가 많이 진행이 됐기 때문에 혹은 좌변, 혹은 하변 쪽인데 관건은 지금 좌변 쪽이 백세력이 뒷문이 열려 있지 않습니까?
예. 예.
그 문단속을 해야만 된다는 거죠. 거기를 막아놓은 다음에도 완벽한 집이라고 볼 수는 없는데 백의 유인한 쪽은
네.
공격적인 이세돌 풍이기 때문에 다가섰죠.
예.
보통 뒤를 지키는 건데요.
네. 이세돌 3단하고 이창호 구단은 정말 서로 다른 기풍을 가지고 있는 것 같아요.
그렇습니다.
워낙 또 둘 다 천재라고 말한다면 그 천재성도 약간 종류가 다른 천재성을 가지고 있는 것 같고요.
이세돌 3단은 그 얼굴을 보면 천재성이 여실히 드러나잖아요.
<laughs>
굉장히 그 농구 기사를 비유한다면 마샤오 충구단 같다 생각이 있는데,
예. 예. 예.
느낌이 굉장히 날카롭죠. 눈매나 이런 쪽이.
그렇습니다. 그런데 이창호 구단은 글쎄요, 평범 속의 비범이라고 할까요?
예.
얼굴로 봐서는 천재형으로는 안 보이죠?
그래서
<laughs>
그러나 아주 깊이 천재성이 숨어있는.
네. 원래
진짜 나는
무협지에 나오는 진짜 검객은 이창호 구단의 모습을 하고 있다고 그러던데요.
정말 진짜
<laughs> 그보다 조금 하급의 검객이 이제 이세돌 3단의 얼굴을 하고
완전 어렵잖아요. 진짜
그렇습니다.
있고 그렇다고는 하는데요.
작가 마음이겠죠?
<laughs>
자, 어쨌든 이세돌 3단은 지금 실리를 별로 구애하지 않고
3시 출발버스요.
그러네요.
안녕히
저렇게 계속 외곽을 두껍게 하는데,
나 만드셨나요?
예.
이 초점은 특감에 나선
예.
어린이 주면
중앙에 있는 백 한 점에 조준하고 있는.
나랑 자매는 어린이가 부장한
그렇죠. 네, 일단은 백이 집으로 백락둑을 보고 있어서
많이 들었네요.
그리고
안전한 작전은 아닌 것 같아요.
이창호 구단도 이세돌 3단의 공격력을 여시지 않으니까
예.
많이 저는
중앙으로 계속 보고 있죠.
열심히
네, 저수가 정수입니다. 얼핏 한 칸 뛰기가 쉬운데요.
네.
한 칸 뛰는 수는 약점이 있어요.
그런가요? 예.
여기까지 일단 호석이 일단 맞겠네요. 보고요.
예.
여기까지 진행해 보시고요. 여기서
이쪽으로 걸쳐서, 예.
걸쳤죠. 걸치니까
그래요?
이제 여기서 어떻게 응수를 할 것인가, 동세를 살피겠다는 거죠.
높이 가면 어떻게 한다는 뜻인가요?
이렇게요.
예.
물론 높이 갈 수도 있죠. 높이 가면은 네, 이쪽으로 붙일 수도 있고, 우선 여기부터 하겠죠.
이쪽으로 오나요? 예.
그 다음에 이제 이쪽 덕분에 붙여올 가능성이 많습니다. 요즘 많이 유행하고 있죠.
네, 그렇죠.
여자랑 이세돌 나누기. 쪽으로 젖히는 거 이제 막금 이렇게 되는데 습관되고요.
안으로, 예.
요즘은 이렇게를 많이 두죠.
끝나요, 그것도?
네, 한 칸 늘겠죠.
줄여나가요. 예.
알겠습니다.
여기 있고,
예.
치고요.
예.
이제 약간 여기를 한 치게 되는데, 이제 저렇게 네, 되는 거죠.
네.
이렇게 되면, 네, 그럼 이제 맞겠죠?
어이가 없네.
예.
정석적 진행인데, 네, 여기까지 있는데요.
저기다 저기. 내가
만약에 이렇게 된다고 가정을 한다면 이쪽 후점이, 네, 양쪽이 지분이 열려
잘 찾아왔구나. 진짜.
예.
있으니까, 네, 이 백은 거의 뭐 안정되어 있는 모습이거든요. 이렇게 진행하면 이제 백의 점은 이제 다시 다음 이런 작전이 발목 자르는 것은 백의 주목을 거슬리자 하는 뜻이고, 다음에 지키는 수를 보겠죠.
네. 예. 네. 이쪽을 지켰을 때,
이건 뭐 아주 기초적인 이론이죠. 여기서 이렇게 두지 말라는 거죠.
예, 너무 낮은.
자꾸 받으니까.
예.
이제 이런 쪽으로 이제 공격적이에요. 네.
지금 이렇게 받아두면은 이쪽을 뛰나요, 백이?
받아두면 튀일 수도 있고요.
네.
뭐 붙이고 젖힐 때 끊어가지고, 네, 이마를 안정시킬 가능성도 있어요.
이쪽을 붙여서요. 네. 예.
또 경우에 따라 3, 3의 수도 있고.
네.
마셔볼까?
이렇게 네, 지금 이렇게 받아치면 안 되는 거죠.
일단 하나 삭감해놨어요. 네.
그냥 이렇게 붙여가지고 이제 이 돌을 두 개 공격하자는 거죠.
진짜 그렇네.
그리고 여기는 막히면 안 됩니다.
난 역시 난 술의 달인이요.
이었을 때가 재밌어요. 이 약점을 보는 거예요.
네.
보통은 뛰기가 쉽지 않습니까?
뛰면 뛰나요?
그렇죠. 끼우는 수가 있어요.
이렇게
예.
예.
맛있게도 먹는데.
끼웠을 때 응수가 곤란하죠. 이렇게 둘 때 이으면요.
밖으로 돌리는데요. 예.
응수를 한번 해보시죠.
보통은 이렇게 쓰잖아요.
네, 이렇게 두면요.
예.
여기를 보고 이럴 때 끊는 수도 있고요.
끊겠죠? 예. 하고 이 땅이 너무 급소에, 예.
있는 건 강한 꼴이고요. 있는 건 바로 끊어서 또 싸움을 할 겁니다.
끊을 수도 있고요. 예.
세수가 됐어요.
그래서 요돌이 급소에 와 있거든요.
여기 네.
이런 경우에는 이제 주의해야 됩니다.
음, 예.
네,
지금도 그럼 여기 보죠.
하긴 오늘 아침도 안 먹고 기타만 쳤으니까
지금은 그런데 흑으로서는 이제 두기가 싫죠. 예. 지금은 두기가 싫고,
배고플 법하지.
네.
지금은 이렇게 했을 때 이것을 단기 칠 필요가 없거든요.
아,
필요가 없고 이어질 수도 있고요.
예.
여기가 이제 횡단하고요. 자, 이렇게 돼서 그러니까 또 착실하게 지키는데, 이 바둑은 여기 굉장히 큰 곳인데 여기를 지금 네, 백이 이쪽에 손이 돌아오면은 상당히 잘 어울리는 바둑이 되죠.
네. 예. 서로 안 두네요. 예.
팽팽한 진행이네요.
예. 계속해서 득점 보시죠.
역시 이렇게 배고플 때 먹는 밥맛은 꿀맛이지, 한마디로.
백이 뛰어들었네요.
하긴 엄마 말씀대로 아침밥도 안 먹고 기타만 딩가딩가 쳤으니 배고플 법도 하지.
그렇습니다. 뛰어든 것은 일단 가볍게 선수로 확정하자는 거죠.
예. 지금 뒤쪽을 백이 또 차지해서 실내로는 백이 앞설 것 같은데요.
네, 지금 백이 거기 귀를 차지한 것은 급한 곳이죠.
예.
시위도 크고, 우변 전체의 백의 안정도 방해가 있고요.
네.
이렇게 이음으로써 백은 완성입니다.
그러나 또 이제 <laughs> 노리던 곳을 공격을 갔습니다.
네, 사실 받아두는 것도 큰 자리인데요.
예.
상당히 좋죠.
마셔볼까? 진짜 킥킥 왔네. 아, 진짜 신기하네. 아, 내가 언제 이렇게 술에 익숙해져서 그런지 이거 막
이게 안에서 큰 자리를 건가요?
아, 그거는 아니고요.
먹고도 캑캑댄 적도 그렇게 많지 않아.
흑이 하나 젖혀서, 흑이
여기 이사 오기 전까지만 해도 캑캑댄 경우도 다반사였는데.
고교환을 안 해놓으면요.
예.
이 단순하게 이선에 젖히면 깨끗하게 넘어가죠.
넘어가는 방법이군요.
네, 그걸 방지하고 또 그냥 다음에 단수라든지 이런 것을 활용하자는 거죠.
예. 예.
가능한 대로 경쾌하게,
아, 그러고 보니까
네.
뺏겨달라 바랍니다.
저렇게 기타 치고 하니까 배도 고프고, 이게 배부르면 이제
궤도를 탑니다. 사실 겁나죠. 저 공격을 제대로 못하면 여기서 또 바둑이 끝날 수도 있고요.
좋겠다.
창호 구단의 바로 공격을 하는 것은 보통 심장으로는 힘들 것 같은데요.
네, 일단 끊어줄 수 있는 자리가 큽니다. 이게 되게 되몰기가 어렵거든요.
네.
되모는 건 흑이 101점을 따내만 준다면 좋은데 따질 않고 확장 있는 쪽으로
예.
음.
네.
위에서 역습을 하니까 그 자체로도 흑이 거의 넘어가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죠.
아, 이거 진짜 맛있다. 역시 이렇게 배고플 때 먹는 밥맛은 꿀맛이라고 할 수 있지.
큰 자리예요. 저런 데서는 그렇게 이어서
푹 자다 깼는데도 이제
예.
사석으로 버리는 것이 두터운 수법입니다.
또 슬슬 피곤함이 몰려오는 건가?
백이 빠진 자리도 모는 수도 있는데 좀 백이 한 점 따낸 다음에 좀 열죠.
예. 네. 저런 식으로 조이는군요.
네, 근데 이제 문제는 백이 선수로 흑석점을 잡을 수 있다는 것이 자랑이에요.
난 역시 배고팠던 거가 원인이었어.
예.
하긴 엄마 말씀대로 아침밥도 안 먹고 기타만 띵까띵까 쳤으니 배고플 법도 하지.
흑을 나고요.
아마 우리 엄마는 이따가 한숨
이진동 구단이 뭔가 좀
네, 조금 손해봤어요.
주무시다가 출근 전에 저 홈플러스 들려서
예, 안 좋아 보이는데요.
예, 따내는 게 큰 자리입니다.
이 약속을 지켜줘서 나 상민이 기분 얼마나 업데이트 시켜줄지, 이거
보통 때는 선수인데요.
네.
용돈 줘갖고 이게 배도 채우게 해서 기분도 지금도 이렇게 업데이트 돼 있는 상태처럼 오늘 이
흑이 바깥쪽을 조이는 게 선수가 안 되나요, 지금?
흑은 바깥쪽을 흑은 바깥쪽을 일단 하나 놔야 되는데요.
약속 잠 빠진 약속 줘서
예.
맞죠?
나 상민이 기분을 얼마나 업데이트
백이 왼쪽을 젖혔을 때
예.
시켜주실지 진짜 기대된다.
안 박기가 거북하죠. 받아야 되거든요.
그렇죠.
받는다면 이제 백이 손 빼고
받으면 아,
그러니까 난 기대만 하면 끝.
무가 수상변이 당장 안 되죠.
그러네요.
패는 되는데
굉장히 크네요. 예.
마셔볼까?
손도 일단 잡아보세요.
네.
백이 여기서 좀 만연했죠?
예.
신중해서. 그 대신 상대적으로 그 중앙 쪽의 흑 접점이 약화는 되는데,
진짜 미칠 것 같네.
예.
이렇게 되면 이제 그 흑 자체가 가치가 적어져서 단순 손내기
와, 진짜 신기하네. 아니, 내가 언제 이 소주엔 챔피언이어서 그런지 이거 막 깨끗한 적도 많지 않아.
그냥 처리해버리죠. 좌상변 쪽에 뒷문을 막게 돼서는 집으로는 지금 굉장히 팽팽한 모습이에요.
네.
오히려 집으로는 백이
백이 앞서 보이죠?
아니, 이렇게
나빠 보이지 않습니다.
예.
엄마가 잠드시기 전에 엄마한테 먼저 한마디 하고, 오늘 이거 내가 뭘 원하는지 아시겠죠? 이렇게 엄마한테 얘기하니까 이렇게 메모해서 엄마한테
피
여기서 하나 끊어두는 것이 적절한 자리인데, 이어야 됩니다.
보냈으니까 엄마는 문자 보고 이거 그대로 사갖고 나 상민이 기분을 얼마나 업데이트 시켜주고 다녀오실지 정말
네.
여기를 잇지 않, 아, 저기 한 점 잡아야죠.
기대돼.
한 점 잡지 않고 이으면은 쪽하고 수상전이 또 문제가 되죠.
뒤쪽에. 네.
오 하나 굴복시킨 것이 상당히 그로서는 기분이 좋습니다.
난 아들로서 기대만 하면 끝.
이건 뒷맛이 없어졌기 때문에 이런 방식입니다.
음, 음,
우하귀 쪽의 변화를 잠깐 살펴보겠습니다. 여기가 지금 재미있는 곳인데요.
예.
끊었을 때 일단 잡아야 됩니다. 이걸 만약에 이었다가는 빠져가지고 빠져버려요.
네.
빠져서 수상전이 문제가 돼요.
예.
난 역시 배부른 게 좋아.
어떻게 됩니까? 여기 못 막지 않습니까? 이렇게 젖혀야 되는데 젖히면은 치중을
어,
어디
해가지고 백이 한 수 벌어지게 됩니다.
예.
이걸 이어 뭐 잇거나 해야 되는데
마셔볼까?
네.
이제 뒤에서 막고
뒤에서 막으면 예, 들어가겠죠?
그럼 이제 이렇게 들어가야 되는데 보통 때는 이제 뒤에서 조이는 건 바로 단수인데 여기를 두 점으로 키우는 수가 있어서요.
예. 아, 예.
네.
이렇게요.
그러면 이 바로 수밖에 없는데 잡종이나 못 들어가죠.
네.
그때 뒤에서 들어보고 기본
그러네요. 아,
난 역시 술의 챔피언이야.
수상전이기 때문에 이제 이런 것이 접근하기가 쉽고요.
알아두면 되겠네요.
잡게 되고 이 모양이 보통은 이렇게 두면 패는 되는 곳이에요.
네.
왠지 이거 한 번만 넘어오면
예.
이렇게 두고, 네.
이쪽을 크네요.
근데 이것은 물림패고,
순환소주 한라산도 끝이 나겠구나.
예.
그래서 또 흑이 쉽사리 겨냥하기가 어렵죠. 그러면 이렇게 이제 하고 말았죠.
네.
여기까지 진행이 되고, 백이 여기서 일단 집을 상당히 많이 벌어들였어요.
음,
그리고 저기까지 막아서 집으로는 백이 오히려 앞서 있는, 이 상태로 가면 덤이 문제가 되거든요.
예. 예. 아,
이창호 구단이 오늘 거의 따라 해봤는데요.
네.
위에서 아주
그러네요.
음, 음.
빨개 흑의 진범이죠. 얇은 곳이기 때문에
맛있다. 하긴 아침밥도 안 먹고 잠을 깨자마자 바로 그 용돈 받고 바로 그 기타 연주에 들어갔으니 배고플 수밖에.
상변의 백은 아직 못 살아 있습니다.
우리 엄마가 과연 그 약속을 들어줘가지고 상민이 기분을 얼마나 또 업데이트 시켜주실지 기대해보자.
구도로 봐서는 살아 있어야 될 것 같은데.
네, 물론 지금 살아있죠.
예.
네. 여기서 흑이 막으면 못 살아있는 모습이고요.
예.
늦추면 살아있는 모습이에요.
막으면 못 살아있는 모양인가요?
네, 막아도 상당히 길어서 예, 살아있는 것처럼 보이지 않습니까?
예. 네. 네.
근데 막았죠. 만약에 백이 살아있다면 이 색을 상당히 저렇게 막지 않았을 거예요.
예, 두 모양이 잡히는 모양이 있다는 말씀이신데요. 어떻게 잡을까요?
또 이창호 구단이 도강을 하나하나를 보면은 알 수 있겠죠?
네. <laughs> 안 하겠죠.
살아있다면 지금 바쁜 마당에 다른 데 갈 겁니다.
예.
아우, 역시 이렇게 배고플 때 먹는 밥은 정말 짱이야.
네. 이창호 구단도 여기서 사용했네요. 제20기 KBS 바둑왕전 승자 결승입니다. 이창호 구단과 이세돌 3단의 대결을 감상하고 계십니다. 두 대국자가 모두 마지막 철기의 모습이기 때문에
네.
아, 맛있어.
앞으로 실수가 나올 가능성도 있고.
앞으로 29천에 한 점씩 둬야 되잖아요.
예.
네.
아니, 마셔볼까?
잘 보아했죠?
네, 어떻게 하면 잡을 수 있는 걸까요? 궁금한데요.
네.
이창호 구단입니다.
또 호구를 쳐서 우상귀가 깨끗이 굳어졌어요.
네. 예, 이 크네요.
네. 그렇죠?
진짜 뻔했네.
거의 뒷맛이 없는 모습입니다.
예. 그래도 지금 집으로는 흙이 좀 뒤져 있죠?
근데 집으로는 백이 일단은 그 좌변 쪽이요.
어머,
예.
뭐 30집은 충분히 날 모양이거든요.
드디어 끝났네.
네.
도시락도 이제 이거 한 개
30집에 우변 쪽이 15집이다.
네.
햄하고 이 만두만 먹으면 끝나는데.
그럼 45에 상변 쪽도 10집 가까운 모습이거든요.
예.
쉬운 다수가.
지금 백이 둔 수는 끝내기도 약간 손해일 수도 있겠군요.
아, 그래도 교묘한 끝내기입니다.
그런가요?
네.
어떻게 갔나 응수를 본 건데요.
예.
그냥 따내면은 나중에 백이 넘어갈 수 있는 끝내기가 있죠.
네.
그냥 따냈죠. 그렇다고 해서 일선으로 빠지면 잡을 수는 있는데 백이 또 막으니까요.
막히는, 네.
그런 대목이 초읽기에 몰리는 시간 연장책을 하면서도
좋아.
끝내기의 기법을 보여주는 이창호다운 수입니다.
그렇군요.
사실 알고 보면 추운수인데
네.
왔어.
놓이기 전에는 아무나 두기가 어렵죠.
예.
자, 방전점의 사화를 말씀하셨는데 우리 어떻게 되나 잠깐 보고 넘어갈까요?
없어.
여기가 지금 이 모양이에요.
배부른
예.
흑을 빼면은
슬슬 이거 봐. 난 이제 밥 한 번만 먹어도 이거 봐.
여기 끊어봐서 누르면 또 이렇게 있어요.
뚝딱 먹어도 배부르다는 걸 내가 너무 잘 알아.
이래서 치고 이렇게 빼죠. 보통 선치중 후행마라고 그러죠.
이건 언제 내가 상민이가
예.
잡으러 갈 때는 이렇게 하고 이렇게 끊는 것은 잘 안
챔피언이 됐는지는 모르겠지만
그냥 살아요.
됩니다.
내가 봐도 신기해.
그렇죠?
아무 데나 들어도 될 것 같아요.
그렇죠. 거의 아무 데나 넣어도 사는데
한마디로 내가 생각해도 이건 진짜 대박.
네.
여기서는요, 득점의 급소라고 그래가지고 이 교환을 하지 않고
난 이제 먹고 이거 해결해놓고
네.
이렇게 하나
이제 푹 쉬면
해볼까요?
해도 도망가게 이렇게 한번 해두고 이렇게 치는 수가 있죠.
그만. 푹 쉬다가 우리 엄마 이따 출근 전에 엄마가 전화하면 잠깐 홈플러스 들려서
그래서 있는데 그러면 한번 생각해 보시죠. 어떻게
여기 이어질 것 같은데.
장 봐준 걸 사주면 끝.
네, 그것도 있는 거고.
예.
지금은 이렇게 그냥 들어가는 수가 있으니까 막을 수가 없어요.
막으면 끊어지네요.
네, 양자축이.
이어야 되는데요.
그러면 넘어가서
그러면 이렇게 두고
네, 그렇지만 빼오면 어떻게 되나요?
난 배부른 게 너무 좋아요.
이쪽으로 어디로 둬도 이쪽으로 들어와야 되네요.
이쪽은, 네, 이쪽으로 들어오는 거죠.
예.
이쪽으로 들어오면은 못 살죠.
그러네요.
그러니까
이제 이거만 먹으면, 두 가지만 먹으면 끝.
다른 게 조금
결과적으로는 이 모습은요, 그러니까 끈을 하나 끊어두는 수는 어떨지 모르겠어요.
예.
다른 수는 있어도 태 정도 날지 모르겠어요. 이렇게 하면 태 나죠.
예.
이렇게 받아가지고.
이렇게 받아서요.
네. 이렇게 할 때 이렇게 하면 태 나는데 꽃놀이 태 아닙니까?
<laughs> 너무 크네요. 예.
그죠? 결국 이제 이 수가 끝내기.
이제 이 왕만두 하면 끝.
그렇군요. 대단합니다.
결국 이어서 네, 붙여서는데 좋은 이렇게 되는 걸 막아도 되지 않습니까?
예. 공격이 하나 붙였죠? 네.
이게 강화됩니다.
정말 맛은 최고다.
따낼 수가 있고요. 다음에 이제 중자리 그죠?
네.
저쪽도 키우면서 요 득점의 약점도 보강하는데요.
마셔볼까?
승부는 이제부터입니다. 이제부터 초읽기에 몰려있는데 중반을 노가다 잘 보시죠.
예. 계속해서 진행해 보시죠.
진짜 왔네.
이 양칸 핀 자리는 맛보는 곳이죠. 여기 조금 전에 말씀드렸던 흑은
이거 진짜 신기하다. 아니 내가 이 암을 먹어도 이렇게 술 먹어도 속는 것도 많지 않다는 게 진짜 내가 봐도 신기하다.
상대방의 세력의 폭을 줄이면서 은근히 이제 흑은 우상에서 중앙 쪽을 키우려고 하는 거죠.
좋았어, 이렇게 끝.
네.
거기 흑돌이 이제 놓이게 되면 다음에 우상 쪽에 날일자 정도로 붙여도 이 상당히 커져요.
이 자리가 매력점이죠.
예.
자, 먼저 상민이 청자에 따른 우유부터.
저도 그런 그대로 주어간다는 것이 참 중요합니다. 이창호 구단이 즐겨하는 맥이 뭘까요?
이게 자, 그럼 이제 이걸로
바하기 쪽에 이 자리 막는 자리.
<laughs> 예, 그러네요.
이거만 헹구면 끝.
이를 선호하는데.
예.